아, 근데 이건 못 맞출 것 같아.
치면 될 거 아니야? 그냥 톡 치면 될 거 아니야, 살짝. 가운데로. 가운데로 가봐, 가운데로.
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. 그렇게 조금씩 가는 거야. 찬아, 조금씩. 조금씩 가, 조금씩.
가운데로 가봐, 가운데로.
잠깐만. 나 손 잡아줘요.
자, 우리는 할 수 있다.
어?
어, 전기 냉장고! 전기 왔어 지금.
왜 울어, 왜 울어? 아, 왜 울어?
진짜 울어.
울, 울컥했는데?
무섭게 들고 와요. 아, 이거 싫어하는데 진짜. <laughs> 뽑아요? 아, 이상한 거 있죠? <laughs> 진짜 아니에요? 아이, <laughs> 아, 거짓말. 이거 뭐 이상한데? <laughs> 나 진짜 싫어해 이거. <laughs> 내가 봤을 때 이거 또 나 한 번 더 놀래키려고 또 이거. 오, 오, 깜짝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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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<laughs> 아! 와, 살아있는 거야. 아, 내가 봤을 때는 이거 다시마 아니야? 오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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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왜 젖어있죠? 이거 다시마 맞죠?
やばいね、みんな。これやばくない？いや、なんかし、し、迫真に迫ってましたよ。さあ、次はどんなシーンなんでしょうか。
멋진 거 하자.
두구두구. 잘
かっこいいシーンやりましょう。いいの選んでください。
ちょっとこの夜公演やばいね。
큰일 났다 나. 태민아 너가 할래? <laughs> 아니 너가 해줘. 아니
손이 안 빠져?
じゃあ僕無理。
僕無理。